진정하시고요, 우리 우리, 우리 누님 좀 진정하세요. 네. 멘트 한번 해볼까요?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인사 먼저.
지금 저희 이게
감사합니다.
와이파이 와이파이 연결했어.
감사합니다.
어.
여기 블루투스로 저희 인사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인사를 드릴까요?
네.
자, 인사 한번 드리시죠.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옆집
저희는 옆집 오빠랍니다.
예. 아, 사실 옆집 오빠라고 저희가 다 똑같은 옆집 오빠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각자 어떤 오빠인지 매력 어필 시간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현 오빠.
네, 저는 섹시한 오빠입니다.
와.
진짜 작정을 했구나 오늘. 형 근데 개인적으로 하나 보고 싶은 게 있는데 허니 한 번만 쳐주세요.
뭔데? 허니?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허니? 허니?
자기 전에 막 봐요. 티라에서 찍고
그러면, 그러면은, 노래 되나?
아 그럼요. 그럼요.
어디 부분 하면 될까요?
빰빠바밤.
오케이 오케이.
아, 그 노래가 아니네요.
세션 5, 6, 7.
네. 해볼게요. 6, 7, 8.
아!
이 정도, 이 정도.
아니 숨이 점점 늘어요 지현님은 진짜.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공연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또 진주에 와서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남은 공연 재밌게 즐겨주세요. 저는 다음 무대 때문에 먼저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빨리 오세요. 자, 우리 막내 손님은 어떤 오빠예요?
네, 제가 여기서 유일한.